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이에요. 어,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됩니다. <laughs> 네 시 반인데, 어, 늦게 시작을 했죠. 오늘 그냥, 어, 어제 비가 오후에 늦게부터 비가 와가지고, 어, 할증이 붙어가지고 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냥 낮에 좀 약간 꽝? <laughs> 꽝은 아닌데 낮에 좀 일을 많이 못해서, 어, 오후에 밤늦게 비가 오니까 이제 일도 많아지고 또, 또 할증, 할증, 어, 할증이 붙어가지고 조금 무리를 했습니다. 무리랄 건 아니고요. 저 뭐, 물 들어올 때 노조라고, 어, 들어올 때 해야지. 또 이제 요즘처럼 이제 배달이 많이 없을 때는 좀, 뭐, 한치 앞을, 어, 그, 기대를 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좀 무리를 했습니다. 저녁도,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못 먹어서 열 시, 열 시 좀 넘어서, 예, 열한 시, 열한 시까지는 했던 것 같아요. 열한 시까지는 하고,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뭐 뼈해장국집 가서 늦은 뭐 점저를 먹고, 어, 어제는 뭐 그렇게 하고 집에서 조금 뭐 하다가 잤는데, 뭐 많이 잠을 요새 못 잔다고 말씀드렸는데 어제는 조금 많이 잔 것 같아요. 일곱 시간은 잔 것 같아요. 예. 한 열 시쯤 일어나서 또 이것저것 하다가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 쉬어, 쉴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요. 아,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해야지 또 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예. 아무튼 그래서 뭐 비마트 나왔고요. 네, 뭐 좀 있으면 좀 금방 어두워질 거라 그냥 영상을 좀 많이 찍지는 않을 거예요. 그냥 뭐 이것도 제 일이고, 예. 뭐 배달하는 것도 제 일이고, 그 영상을 찍는 것도 뭐, 뭐 일이라면 일이죠. 뭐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것도 이제 걸르지 않으려고 이제 노력을 합니다만, 뭐 영상이 뭐, 뭐 다채롭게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조금 있으면 어두워질 텐데, 어두울 때 또 영상을 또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가급적이면은 어두워지면 영상을, 어, 찍지 않는데, 오늘은 뭐 특별, 특별히 <laughs> 뭐 부득이하게, 어, 어두울 때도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시간이다 보니까. 네, 그러면 오늘도 비마트에서 뭐 늦었지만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늦었지만 좀이라도 한번 해보려고, 예, 나오긴 했습니다만 주문이 없네요. 뭐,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합니다. 뭐 어쨌든 차에만 있으면, 어, 안 좋기 때문에 저 이렇게 배달 없을 때, 어, 이렇게 아파트 주변을 좀 걸어요. 그리고 그 어플에 그 토스라고 아시죠? <laughs> 거기, 아, 천보 걸으면은 뭐 십 원 주고, 또 오천보 걸으면은 또 십 원 주고. 그래서 지금 한 달 반인가? 두 달 안 됐던 것 같아요. 한 두 달? 두 달 됐나? 지금 그 모은 금액이 한 사천오백 원? 예, 됩니다. 예전에는 한 달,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이게 없어졌는데, 어, 요즘엔 계속 이렇게 쌓이네요. 그래서 이제 좀 걷기도 하고, 꼭 돈을 받, <laughs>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, 계속 앉아만 있으면 또, 어, 걷는 게 좋으니까 건강에도요. 그래서 걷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또 그 토스 얘기를 하면, 그게 오천 원 이하로 그, 그 인출을 하면 뭐 천오백 원인가를 빼더라고요. 그래서 오천 원까지는 모아서, 어, 그거를 이제 오천 원 되면 이제 뽑을 생각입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수수료가 안 들어간대요. 어, 제가 좀 대기하는 아파트 근처에 있는 공원인데요. 여기는 어, 뭐 날도 어수룩해지고 아직 식사, 저녁 식사 전이라 아이들이 뭐 나와서 저기 놀이터에서 놀고 있네요. 그리고 이게 뭐 또 미션이 또 있어요. 한번 볼까? 어, 지정된 위치에 가면 또 얼마씩 주고 뭐 이런 겁니다. 이런 건데, 주변 장소 보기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또 공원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십 원을 준다네요. 이쪽 가면. 주문도 없어가지고 공원 한번 가면은 이십 원 준다니까 한번. 그리고 아예 애기들 놀고 있고 해서, 어, 산책도 할 겸 돈도 받을 겸.
애기들이 입이 거칠죠? <laughs> 이거 영상 올리면은 욕설이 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애기들이, 애들이 이렇게 욕을, 아, 이십 원 받기. 따랑 이십 원을 또 받았습니다. 애기들이 진짜 입이 거칠어요. 여자애들이고 그런데. 비마트 쪽 다시 한번 가볼게요.
누나 가. 어, 누나 가. 어, 가. 나 갈게. 야, 너네 갈 거야? 왜? 야, 너 빨리 까줘.
애들이 이제 학교 끝나고 이제 학원을 갔다가 잠깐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들러서 저렇게 놀이터에서 놀다가 집에 가서 이제 밥 먹어야죠. 어릴 때 저렇게 놀다가 동네에 놀고 있으면 엄마가 야, 누구야, 밥 먹어라! <laughs> 동네에 쩌렁쩌렁 울리고 했었는데, 아, 저녁 시간 되니까 음식 배달은 이렇게 많이 뜨는데 비마트 주문은 없습니다. 에, 오늘은 그냥 뭐 산책이나 좀 하다가 <laughs> 아, 일찍 들어가 봐야겠네요. 아, 날씨가 제법 쌀쌀해요. 오늘은 vlog가 돼버렸네요. 아무튼 오늘도 아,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
Check.